여기 성체 웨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체에서도 우리가 나가는 방향이 7시를 향해 나간다 그러면 3층 들어가는 방향은 어디 있다? 11시를 가로질러 간다. 11시를 가로질러 왔죠? 성체에서 우리가 2층 waypoint가 5시를 향해 갈 때 3층으로 가는 출구는 항상 7시로 꽂습니다. 7시로 들어가는 방향이 3층 내려가는 계단이잖아요. 그럼 최대한 아래 있겠지. 그쵸? 7시 방향으로 내려오죠. 이거는 성체 waypoint 2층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3층 가는 건 그냥 위로 가면 되는 거니까. 성체라고 생각하세요. 성체라고. 여기 지금 딱 1층부터 성체 웨이야. 성체 2층 웨이. 아까 말씀드렸죠? 1시 방향으로 나가잖아. 성체 2층에서 내가 1시 방향으로 출발해야 되면은 3층으로 들어가는 방향은 어디를 가로질러 가야 된다? 5시를 가로질러 가야 된다. 5시를 향해서 내 몸이 들어가야 돼. 확신을 갖고 오니까 이렇게 와지는 거예요. 확신을 갖고 오니까. 똑같네, 방금이랑. 1시 방향으로 나가지? 그러면 5시를 가로질러서 가야 있겠죠? 이게 제가 이거를 진행하는 게 이렇게 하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면 무조건 나옵니다라고 제가 확신을 갖게 해드리려고 지금 5방 보여드리는 건데 지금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성체 2층에 왔습니다. 성체 2층 여기가 waypoint 시작이야. 성체 2층 waypoint에서 내려가는 방향이 7시야. 그럼 여러분 플라잉 할 때 어떻게 가? 무조건 11시 위쪽으로 가지. 왜냐면 다음 3층으로 성체에서도 3층으로 가는 방향이 11시를 가로질러 가야 되니까. 여기 성체라고 생각, 성체라고. 오케이. 11시 가로질러 왔죠. 똑같네? 방금이랑 똑같네, 구조가. 11시를 가로질러 가야겠지. 아, 똑같이 나왔네. 여러분, 여기 어디라고? 성체 2층. 성체 2층인데 나가는 방향이 11시 방향이야. 우리 성체에서 나가는 방향이 1시잖아. 지금 나가는 방향이, 진행 방향이 1시야. 난 1시로 나가야 돼. 그 성체에서 3층 갈 때 어디에 있어? 5시를 가로질러 가야 있지. 5시를 가로질러 가야 3층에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 확신이 생기는 거야. 적어도 왼쪽은 배제하고 오른쪽으로만 테를 쳐도 나오는 확률이 높다.
오케이? 난 지금 확신을 가지고 온 거예요. 확신을 가지고. 여기가 있을까가 아니고 나는 확신을 가지고 온 거야. 지금 똑같네. 방금이랑. 성체 2층이야. 또. 똑같이 5시를 가로질러 가. 똑같이. 그냥 이건 그냥 믿음이야, 믿음. 3층은 뭐 사실 의미 없어요. 그냥 여기 고정이라서 그냥 여기만 치면 나오잖아. 3층 그래서 3층은 내가 일부러 안 간 거고. 다시 여러분 여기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더 편하게 여기는 성체라고 부를게요. 성체. 이거 뭐야? 여기가 정확히 시작이 성체 2층 waypoint입니다. 7시 방향으로 내려가죠. 성체에서 다음 층 내려가려면 어느 방향을 내가 가로질러야 다음 층이 나오냐? 11시를 가로질러야 나온다. 11시라고 치면 오른쪽 위잖아. 맞죠? 벽을 타고 왔으면 이렇게 절대 못 와요. 확신을 갖고 11시를 가로질러 가야 된다 보니까 나 이 오른쪽 부분은 배제하고 이 왼쪽만 테를 탄 거야. 확신을 갖고 오니까. 자, 성체 2층이 왔어, 여러분. 성체 2층이 왔어. 진행 방향이 11시야. 성체 2층에서 3층 갈 때 waypoint 여기 있는데 진행 방향이 11시면 여러분 어디로 가? 오른쪽까지. 왜냐면 성체에서 3층 가는 방향이 1시를 가로질러 가야 되니까. 그냥 확신을 갖고 가. 확신을 갖고, 확신, 확신! 확신. 1시를 가로질러 갔잖아. 좀 늦었는데요? 그렇지만 난 적어도 요 밑에는 아예 요 라인은 아예 쳐다도 보지 않았다. 너 여러분 성체 왔어. 성체 왔는데 나가는 방향이 5시야. 3층 가려면 어디 가야 돼? 7시 향해서, 7시를 향해 가야지 3층 출구가 나오잖아. 최대한 그럼 아래쪽에 있다는 거겠지? 이런 거 배제해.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계속. 7시로 방향으로 들어왔죠. 나 여기 맵 보면 위쪽은 건들지도 않았어. 여기 배제하고 난 확신해갖고 이 테를 친 겁니다. 또 이거네. 왜냐면 굴은 경우의 수가 많이 없나 보다. 또 나가는 방향이 내가 나왔는데 7시로 가야 돼. 방금 전 방향이랑 똑같네. 성체에서도 11시를 향해 가야겠지? 그 오른쪽은 배제한다. 오케이.